수년 전에
시카고
시카고 대학에서, 의대 대학에서 나는 운이 좋았죠. 근데 뭐가 운이 좋았어? to부정사 형태에서 어떤 운이 좋았어?
뽑히는
뽑혀서, 무엇을 뽑혀서? 가장 좋아하는 교수로 뽑혀서 네, 운이 좋았죠. 여기 뭐 중에 하나냐면, 뭐 중에 하나?
가장 큰 명예
가장 큰 명예 중에 하나죠. 근데 어떤 명예? 우리 교수들이 받을 수 있는 가장 큰 명예 중에 하나죠.
받을 수
우리 모두는 원했는데 뭘 원했어? 또 투부정사 형태 형태 계속 나오고 있네요. 뭘 원했어? 학생들에 의해서 인정받기를 원했던 거죠.
인정받고
날인데 어떤 날? 여기 꾸며주고 있죠? 네. when 정도가 빠진 상태 꾸며주고 있죠. 날 어떤 날? 그것이 이 가주어, that 이하 진짜 주어. 발표된 날, 뭐 발표된 날? 내가
사랑
상을 받았다고 발표된 그날에 보는 사람은 행동했죠. nicely하게. 날 향해서. 맞죠? 뭐처럼?
평소
그들이 평소 네, 그랬던 것처럼이죠. 그래서 이때 act는 did는 act를 받는 거지. 하지만 어느 누구도 아무, 아, 나에게 아무것도 말했죠. 말하지 않았죠. 뭐에 대해서? 상에 대해서.
상을
이건 어렵지 않네요. 나는 센스.
강제
감지했죠. 그들의 웃음 뒤에 있는 뭔가를 감지했죠. 근데 그 뭔가가 어떤 것이냐면 그들이 말하지 않고 있는 뭔가를 발견한 거죠.
말하지 않는
근데 어디 향해서? 그날의 끝을 향할 쯤에 한 멋진 flower arrange 어, 꽃다발이 나의 사무실에 도착했죠.
꽃다발이
뭐로부터? One of 다음에 복수명사 뭐뭐 중에 하나죠. 뭐로부터? 동료, 나의 동료 중에 한 명으로부터. 근데 그 사람이 누구냐면 어, 소아정신과 의사인 거죠.
소화정신
그 카드가 쓰여지기를, 읽혀지기를 뭐라 읽혀지냐면 정말로 질투난다.
실수
근데 어쨌든 축하한다. 이렇게 쓰는 거죠. 네, 그때부터 계속해서 네, 이때 on은 계속해서라는 뉘앙스야. 나 알았죠. 내가 뭘 알았어? 내가 그 사람을 어, 신뢰할 수 있다는 걸 알았죠.
인
나는 그를 사랑했, 사랑했죠. 뭐 때문에? 뭐 때문에? 너무나 어, 진, 리얼하고 그리고 어, 진정성이 있어 사랑했던 거죠.
진짜 진정성
여기까지만. 네, 다음. 나는 항상 느낄 겁니다. 뭘 느낄 거냐면 이때 would는 뭐뭐 하곤 했다는 습관으로 해석해놨네. 나는 항상 느끼곤 했죠. 뭐라고 느끼곤 했어? 내가 안다고 느끼고 했죠. 뭘 안다고?
나 어디서 있는지
어, 그가 어디에 있는지 안다고 느끼곤 했죠. 그리고 나는 항상 뭐, 뭐 하고 있냐면 안전하게 느끼곤 했죠. 뭐 주위에서?
그
그의 주위에서. 왜냐하면 그가 보여줬는데 뭘 보여줬기 때문이야? 그의 진정한 모습을, 자신 자아를, 자신을 보여줬기 때문이죠.
모습.
그치? 음, 이건 어렵지 않아요.